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으로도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오래전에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나이 많은 학우 한 분이 계셨습니다. 얼굴은 검고 아주 날카롭게 생기셨는데 잘생기셨어요. 과거에 한 가닥 하시게 생겼던 분입니다. 예수 믿은 지 육 개월 만에 신학교까지 오신 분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빨리 신학교까지 오게 됐는지의 과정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과거의 습관을 다 버리지 못한 상태로 신학교에 온 거예요. 뭐 그 육 개월이면 그럴 만도 하죠. 그런 상태에서 신학교에 왔으니 힘들죠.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있으니 무슨 수도원 같고 힘들죠. 그분이 산속에서 몰래 담배를 피며 한숨을 훅 푹 쉬는 것을 제가 몇 번 보았습니다. 어느 날 술까지 마시고는 사람들에게 내가 누구냐 하고 <laughs> 소리를 지르며 다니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알아 그러면서요. 한때 잘 나가던 사람인데 모든 걸 잃고 늦깎이에 은혜 받고 신학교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 비하면 뭐 지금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죠. 가진 것도 없죠. 영적으로 아직도 성숙하지 못해 육의 소욕을 못 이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너무 속상했던 거예요. 여러분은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는 대부분 자신에 대한 어떤 자긍심과 약간의 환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를 조금 더 높게 보죠. 그래야 자신감 있게 살 수 있기에 뭐 조금 높게 <laughs> 보는 거야 뭐 얼마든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너무 높게만 안 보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자기의 현실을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 자기의 영적 본질은 사람들이 무지해요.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본질적인 상태, 그것도 영적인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즉 육신에 가면 다 벗어 던지고 육신에 이렇게 멋들어진 겉옷, 뭐 이렇게 굉장히 뛰어난 지식, 뭐 그런 거 다 겹겹 입고 입고 치장했던 것들, 나를 감추었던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자연인 그대로의 영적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의 현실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첫째는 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죄와 허물로 죽었다는 거예요. 앞으로 죽을 거라는 게 아니라 이미 죽었어요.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었기에 살림도 가능하죠. 과거입니다. 아니, 멀쩡히 이렇게 우리가 살아있는데 왜 살아있는 사람을 죽었다고 할까요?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영적 생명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적 사망 상태입니다. 그의 육은 이렇게 살아있고 말도 하고 음식도 먹고 움직이지만 영은 사망 상태라는 겁니다. 그의 영혼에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죽었다는 말과는 좀 달라요. 생명이 뭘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생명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누구도 그 안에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떠난 자연인 상태의 모든 사람은 영적 사망 상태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모든 후손들은 영적 사망 상태로 태어납니다. 반대로 예수 믿고 예수 안에 사는 것은 생명 안에 들어가는 것이 되겠죠. 생명 있는 자가, 생명을 소유한 자가, 생명이 살아난 자가 되는 겁니다. 둘째로 사람들은 세상의 종, 죄의 종, 마귀의 자녀 상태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본질이에요. 두 번, 이 절에 보니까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이 세상의 종이라는 거죠. 어둠의 권세 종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없는 사람의 영적인 실존은 마귀의 자녀예요.
안타깝죠? 마귀의 자녀예요. 근데 나면서부터 죄의 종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종노릇하는 자들입니다. 종은요, 자기 뜻대로 뭔가를 결정할 권한이 없는 사람입니다. 권리가 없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종입니다. 그래서 종은 누굴 만나느냐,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선한 종을 만나면 선한 종이 되고 악한 주인을 만나면 악한 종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해서 선하고 악한 것이 구별되는 게 아니라 어떤 주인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달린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세 번째, 사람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그랬습니다. 삼 절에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 본질상 진노의 자녀, 하나님의 진노가 주를 떠난 모든 사람 머리 위에 머무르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두렵죠. 평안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문제 해결하지 않고는 사람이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육신의 편안함은 누릴 수 있어도 평안은 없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모습, 본질은요, 구제불능이에요. 방법이 없어요. 마귀의 종, 죄의 종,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 문화와 죄의 풍조를 거스릴래야 거스릴 수가 없어요. 이겨볼래야 이길 수가 없어요. 그것이 죽음의 향기인 줄 알면서도 그게조차 정신없이 달려가는 거예요. 마치 모기향을 펴놨는데 모기들이 달려드는 것처럼 벌레 퇴치기 불빛에, 밤에 벌레 퇴치기 불빛을 비춰놓으면 막 그것이 죽음으로 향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모르고 달려가서 가서 찌지직거리고 죽잖아요. 그와 같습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죄인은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결국 영원한 심판과 멸망이 그들의 앞에 있는 것이죠. 그랬던 우리가, 과거에 그랬던 우리 모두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려주신 겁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를 다시금 생명을 얻게 하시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시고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바꿔주시고 세상의 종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오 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러분, 그게 은혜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로또가 <laughs> 딱 일 등이 당첨, 당첨되면 아마 심장이 멎을 만큼 기쁠 겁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갈까요? 그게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까요? 소용없잖아요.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영생을 주셨고 또 그 나라를 상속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어요. 은혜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것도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믿을 때에 주신 값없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곳에 있는 거예요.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평생 주님을 섬기는 거고요. 그 은혜에 감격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매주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누구보다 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깊이 깨닫고 감사합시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의의 종 삼으신 하나님, 멸망의 자녀가 영원한 천국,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주님께 오늘 깊이 감사하고 그 주님께 찬양하고 이제 그 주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그런 오늘 새벽이 되기를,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죄의 종이요 세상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서 건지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어둠이 아니라 빛의 자녀가 되게 하신 하나님, 우리로 의의 종되어 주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신 우리 고마우신 하나님, 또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갚을 길 없어 날마다 감격하며 감사하며 이제 내 삶, 내 생명 들여 주의 영광을 위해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여전히 연약하여 우리 마음은 원이로되 우리의 행위가 따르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바로 서서 주님께 한 걸음 두 걸음 순종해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뜻대로 행하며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며 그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우리 하나님을 흡족케 하는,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공동체 안에 질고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환난 당한 일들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한 지체들이 많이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가 힘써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그들을 질고 가운데서 또 고통 가운데서 그들을 묶고 있는 악한 것들로부터 다 주님께서 건지시고 제하시고 깨뜨리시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참된 생명의 증인 또 구원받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을 앞둔 자녀들에게 주님께서 날마다 힘과 지혜를 더하셔서 공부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해주시고 그들의 앞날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땅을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 교회로 미얀마 땅에 선교센터를 세우게 하시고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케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에 수고하고 애쓰시는 선교사님에게 날마다 힘과 능력 주시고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건강 주셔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두 교회가 날마다 주님 찾으시는 생명을 구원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심령들에게도 주님의 놀라운 은총이 넘치고 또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